세 번째 질문 볼게요. 휴가지 물놀이 사고 대처법 세 번째. 장시간 수영 후 저체온 증상입니다. 왜 이렇게 수영을 하다 보면요, 입술이 파래지는 저체온증을 쉽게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저체온증이란 게 정확히 어떤 거예요?
어, 보통 정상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 정도인데요. 삼십오 도 정도가 되면 몸이 이제 사시나무 떨리듯이 막 부들부들 떨리는 증상이 나타나요.
네.
그래서, 어, 그 피부색이 안 좋고 몸을 부들부들 떠는 그런 정도면 저체온이라고 할 수 있죠.
음, 그러니까 뭐 수영장이나 워터파크 이런 데 보면 입술이 시퍼래져도 그냥 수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생각했을 때 아니, 잠깐 차가, 차가운 물에 들어갔다 나온 거니까 일시적으로 그런 거지 하고 그냥 넘어가려는 경향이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이 저체온증을 방치하게 되면 목숨까지 잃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건 어떤 내용인가요?
예, 보통 삼십사 도, 삼십오 도 정도에서는 몸이 많이 떨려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체온이 떨어졌기 때문에 몸 안에서 열을 만들어주는 건데요.
네.
그보다도 더 온도가 내려가면 삼십이 도, 삼십삼 도가 되면 더 이상 몸에서 열을 만들어낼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.
네.
그러면, 어, 삼십이 도부터는 더 아래로 떨어질 수도 있고요. 어, 그 정도가 되면 심장이 이제 부정맥이 생기면서 갑작스러운 심정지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낮은 저체온은 위험합니다.
음.